침대 청소의 혁명 진드기, 걱정 없는 행복한 수면을 위한 필수템. 보아르로 집안의 표면을 새롭게 청소해보세요. 침대 소파 카펫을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게 너무 어렵게 느껴지셨나요? 지금까지 청소가 번거로우셨죠? 보아르 미스팀클링 습식 청소기는 만 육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고온수 스팀으로 침대며 소파 카펫의 고질적인 오염을 쉽게 제거해드려요. 습식 청소 방식과 살균 기능 덕분에 다양한 표면에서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다목적 사용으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어요. 특히 패브릭과 매트리스 청소에 아주 최적화되어 항상 청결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보아르 미스팀 클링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완벽하게 깨끗하게 만들어 보세요. 미세먼지랑 진드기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특히 알레르기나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청소에도 불안하시지 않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파나소닉 UV 살균 이불 침구 청소기가 도와드릴게요. 만 삼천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과 자외선 적외선 고온열판 등 다양한 살균 기능이 있어 숨은 진드기와 미세먼지를 싹 제거해준답니다. 오중 필터 시스템으로 알레르기도 줄이고 제균도 도와주니 실내 환경이 더 건강해져요. 이제 미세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침구를 만나보세요. 파나소닉과 함께라면 언제나 쾌적한 침구 생활이 가능해요. 세균 없는 침구 청결한 잠자리를 위해 걱정이 많으시죠? 먼지와 진드기로 인해 편히 잘 수 없던 여러분께 반가운 소식입니다. 한경희 UV 살균 침구 청소기 HEVS 디백을 소개합니다. 강력한 자외선 살균과 흡입력을 통해 침구의 미세먼지와 진드기를 완벽히 제거해드립니다. 삼천 알피엠 회전 브러쉬와 다양한 필터 시스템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차단하고 물 세척 가능한 필터로 유지 비용까지 절감하실 수 있어요. 깨끗한 침구를 원하신다면 HEVS 디백이 정답입니다.